우리의 몸이 쉬어도 마음이 계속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지치고 기쁨이 사라지고 아무 일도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이제 멈추라고, 돌아오라고, 내 품으로 오라고 말입니다. 피곤함은 단순히 에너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너무 오래 달려온 영혼이 보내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피곤함을 통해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마음의 방향을 다시 자신께로 돌리십니다. 그래서 이 설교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신호를 어떻게 듣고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째, 피곤함은 하나님 없이 달려온 삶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열심히 사는 것이 곧 신앙의 충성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할 때 마음은 점점 메말라 갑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에서는 조용히 힘이 빠지고 피로가 쌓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수록 우리의 영혼은 무겁고 지쳐갑니다. 그것은 단순히 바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은 채 내 힘으로 인생을 끌어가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를 지날 때 끊임없이 불평했습니다. 그들은 만나를 먹고 있었지만 마음은 하나님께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피곤함은 환경 때문이 아니라 믿음이 하나님께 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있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영혼은 피곤해집니다. 반대로 모든 것이 부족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면 평안이 생깁니다. 하나님 없이 달려온 인생은 잠시 성공처럼 보여도 결국 공허함에 부딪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열심은 결국 번아웃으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힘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에는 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멈추길 원하십니다. 단지 속도를 줄이라는 말이 아니라 방향을 돌리라는 부르심입니다. 피곤함은 하나님이 우리를 멈추게 하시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이제는 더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깊이 머무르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없이 달려오던 걸음을 멈추고 다시 주님 앞에 앉을 때 영혼의 쉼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피곤해진 이유를 이미 알고 계시며 그 피곤함 속에서 다시 자신을 찾게 하십니다. 그래서 피곤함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은혜의 신호입니다. 둘째, 피곤함은 하나님이 우리의 우선순위를 다시 세우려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피곤할 때마다 무엇이 중심이 되어 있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해야 할 일에 쫓기고 사람들의 기대에 매이고 성공과 인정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보다 일이 앞서고 기도보다 계획이 앞서게 됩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점점 메말라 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피곤함이라는 신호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멈추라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을 다시 붙들라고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마르다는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봉사와 준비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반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일을 줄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먼저 삼고 있는지를 묻고 계십니다. 마리아처럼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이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의 피곤함은 줄어듭니다. 하나님은 피곤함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일에 더 집중하고 있다면 그 피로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피곤함을 통해 우리의 시선을 다시 위로 들어 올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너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그 물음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 회복의 자리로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흐트러질 때 영혼은 무거워지고 마음에는 평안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첫자리에 두면 동일한 일상 속에서도 쉼이 주어집니다. 피곤함은 단순히 힘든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방향을 바로잡으시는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곤할수록 멈춰서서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지금 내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물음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질서를 새롭게 세우시고 마음의 평안을 회복시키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피곤함을 통해 우리가 진짜 필요한 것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칠 때마다 우리에게 멈춰서서 생각하게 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달려왔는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때로는 건강을 잃거나 관계가 흔들릴 때 그 피곤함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찾던 것이 정말 그것이었느냐? 내가 구하던 만족이 진짜 평안이었느냐 하고 묻습니다. 피곤함은 단순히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꾸기 위해 보내신 영적 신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엘리야는 큰 사명을 감당했지만 어느 순간 완전히 지쳐 쓰러졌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하기 싫었고 죽고 싶다고 말할 만큼 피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먹이시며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무엇을 여기서 하느냐? 하나님은 엘리야가 피곤함 속에서 사명의 방향을 다시 찾도록 도우셨습니다. 엘리야의 피곤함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피곤함을 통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성공, 인정, 안정된 삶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쉼, 그리고 자신과의 관계를 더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마음을 낮추게 하시며 세상에 쏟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돌리게 하십니다. 피곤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쉬는 것보다 그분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피로를 없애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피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피곤함은 문제의 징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시 새롭게 빚고 계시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유 없는 피곤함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피곤함 속에서도 나를 다듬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아나게 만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